안녕하세요. 신통기획 탐정사무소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탐정은 어떤 일을 하나요? 왜 이 채널을 운영하게 되셨나요? 생각보다 억울한 상황에 처한 분들이 참 많습니다. 배우자의 외도 의심, 하지만 증거가 없어 답답한 경우, 그리고 치매를 앓는 가족이나 어린 자녀가 갑자기 실종되는 경우도 종종 있죠. 저희 탐정이 하는 일은 정말 다양합니다. 예전에는 탐정이라는 직업이 조금 낯설게 느껴지셨겠지만 요즘은 개인은 물론 기업에서도 탐정을 많이 찾는 시대가 됐습니다. 저는 이 채널을 통해 실제 사례들을 소개하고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시작했습니다. 사건 의뢰를 받다 보면 정말 다양한 상황들이 있답니다. 가끔 어떤 사건은 마음이 무거운 순간도 있지만 진실을 밝히고 억울함을 풀어드릴 수 있다는 점에서 보람도 큽니다. 저는 공인된 탐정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고 10년 넘은 경험으로 많은 사건을 해결해 왔습니다. 저희를 찾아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큰 상처와 막막함 속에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저는 단순히 사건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의뢰인의 마음까지 헤아리며 끝까지 함께하는 파트너가 되고 싶습니다. 제가 찾으려는 건 단순한 사람이나 증거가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잃어버린 평화와 일상, 그리고 진실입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당신 편에서 진실을 밝혀줄 누군가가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저 신통탐정이 함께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모자와 선글라스를 낀 이유는 현장에서 노출을 최대한 줄이고자 착용한 것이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